당신의 TV프로그램을 골라드립니다. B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저는 여러분들의 안방요정 tv픽 이민웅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국민 MC는 누구신가요?
이민웅이요!
아유, 아직 뭐 거기까지. 일단 뭐 생각나는 분은 전국 노래자랑 진행하시는 우리 구순의 송해 선생님, 뭐 강호동 씨도 있고 우리 신동엽 씨도 있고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이 나지만 그래도 머리에 딱 떠오르는 그 이름이 있죠. 바로 유느님, 유재석입니다. 10년 이상 함께한 무한도전은 종영을 했지만 유재석은 공중파, 종편, 케이블을 넘나들며 다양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화제작 유재석과 함께하는 프로그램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MBC 놀면 뭐하니에서는 지니어스 드러머로 변신한 유재석의 모습이 큰 화제가 됐는데요. 토요일 전체 예능 프로그램 2049 시청률 1위를 차지하기도 했죠. 그리고 tvN 일로 만난 사이에서는 오랜만에 만난 우리 김원희 씨와 환상의 호흡을 보여주기도 했죠. 팔색조 매력의 유재석과 함께하는 예능 프로그램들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좋은 건 같이 봐요. 마이크를 내려놓고 드럼스틱을 든 국민 MC 유재석의 화려한 변신, MBC 놀면 뭐하니?
아, 나 방송을 보다 깜짝 놀랐어. 독주회가 웬 말이냐고.
이날 방송은 유재석의 드럼 독주회 프로젝트 유플래시의 무대가 공개되는 날이었는데요. 독주회까지 불과 며칠 남지 않은 상황, 드럼 스승 손스타와 함께 집중훈련에 돌입했습니다. 그가 연주해야 할 곡은 무려 4곡. 열흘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오로지 연습밖에 없었죠.
이건 제대로 쳤네요, 이거. 네.
세상에, 저 스틱 다룬 것 좀 봐요.
이건 좀 제대로 쳤어요.
그리고 드디어 디데이. 하지만 리허설 무대부터 제대로 풀리지 않는데요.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꽉 찬 객석. 그동안의 연습이 빛을 볼 차례죠. 국내 최초 다단계 뮤직으로 탄생한 명곡 놀면 뭐해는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무도 모르게 준비한 유재석의 선물.
철이요.
바로 고 신해철을 위한 스페셜 무대였는데요.
나의 힘들었던 시절 형님의 노래 날아라 병아리를 들으며 위로받던 때가 있었습니다. 내 마음속 영원한 마왕 그대에게.
재미와 감동이 있는 유재석의 드럼 독주회 놀면 뭐하니? BTV에서 만나보시죠. 유재석의 노동 힐링 프로젝트 tvN 일로 만난 사이.
동갑내기 친구로서 참 척하면 척이에요. 꼭 한번 또 다시 같이 프로그램을 하고 싶은.
그와 함께 일하게 될 마지막 동료는 동갑내기 친구 김원희였는데요. 이 두 사람은 8년 넘게 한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찰떡 호흡을 자랑했죠. 그들이 향한 곳은 안동 하회마을의 목화밭이었습니다.
와, 이게 식물에서 이렇게 이래도 되나? 이렇게 솜이.
이제 이걸로 이제 이불도 만들고.
예.
자자자. 이거 하다가 보면은 낮은 부분은 엉덩이로 앉아서 예.
앉으라고요?
이렇게.
아니, 불성사람.
작업방석을 다리에 끼고 나면 일할 준비 끝.
야, 이거 진짜.
가장 먼저 목화밭 고랑 정리부터 들어가는데요. 소중한 목화가 다치지 않게 잡초를 제거해야 합니다.
아, 당연하지.
그러니까 이거 하나하나를 잘해야 돼.
아우, 아파. 아우. 아, 이거 이제 반대로 껴야겠네. 이거.
일하는 중간중간 두 사람은 티격태격하며 현실 친구다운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야, 너는 왜 그러는 거야?
아, 이게 뭐냐?
어?
아, 좀 내가 또, 야, 친구가 좀 넘어지면 좀 보고 해, 너.
여기 안 보여.
그래도 방송 욕심이 많네. 야.
아니, 무슨
아, 이거 감이에요.
자연 씨.
자연 씨.
자연 씨에서.
이거 숟갈로 퍼먹어야 되는데 원래.
아유, 까탈스러워 그냥.
동갑케미 제대로 보여준 유재석과 김원희의 일로 만난 사이 BTV에서 만나보세요.
다시 부르러 올게요.
예, 예.
이번에는 꼭 봐야 하는 엄선 추천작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아, 요거다. 오늘의 엄선 추천작 JTBC 나의 나라입니다. 사실 여말선초, 고려말, 조선초를 담은 사극이 굉장히 많았죠. 뭐 육룡이 나르샤도 그랬고, 정도전도 그랬고, 뭐 조선왕조 500년. 너무 옛날인가요? 아니면은 용의 눈물 어때? 너무 옛날인가요? 뭐 그런 것들이 많았는데. <laughs> 그리고 아무래도 역사 자체가 스포가 될 수 있죠. 그래서 나의 나라에서는 차별점을 뒀습니다. 이성계, 이방원 같은 역사적인 인물들보다는 가상의 인물, 민초들 중심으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드라마 초반부터 화려한 액션과 전쟁씬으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압도했죠. 신개념 액션 사극 드라마 나의 나라, BTV와 함께 만나보시죠.
우리들 중 이름을 아는 자가 하나라도 있어?
희생 없이 혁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발끈하는 거다. 옳지 않으니까.
혼란스러운 시대의 틈에서 살아가는 세 남녀의 성장기, JTBC 나의 나라.
비영골 서희요.
서희.
불가. 내 아비 평행으로 대졌잖아. 개가 범을 날까?
이성계의 소하였지만 팽형으로 죽은 아버지 때문에 평생을 무시받으며 가난하게 사는 서휘.
당약 대령이요.
유일한 가족인 서연은 그가 살아가는 이유이고 곧 나라입니다.
붙어라!
그리고 휘의 절친한 벗이지만 숙명의 라이벌인 남선호.
항복? 누가?
넌 네 한 몸이 아니다. 네 형보다 더 잘해내야 한다.
얼자 신분인 그는 신분차별이 없는 나라를 꿈꾸는데요. 마지막 한 사람, 고려의 적폐의 환멸을 느끼고 세상을 바꾸겠다며 벽서를 붙이고 다니는 한희재.
거기 남색 두건!
그녀는 그저 백성들이 행복하게 사는 나라를 원합니다.
동지들! 거기서 봅시다!
뭐래, 동지 지난 지가 언젠데.
백성들이다, 잡아라!
이런 젠장!
정말 우연히 거리에서 만났다 제대로 엮인 세 사람. 이들의 만남은 우연일까요? 아니면 운명일까요? 세 사람은 친구가 되기로 합니다.
빚졌으니 갚아야지.
잔등님의 버트자 남선호다.
휘다.
희재다.
한편 썩어빠진 고려를 뒤바꿀 전설의 장수 이성계는 사냥을 위해 강무장을 찾았는데요. 미천한 신분의 서휘는 몰이꾼으로, 든든한 아버지가 있는 남선호는 이성계와 함께 사냥에 동참하게 됩니다.
서풍, 바람세기는 댕기가 날릴 정도 한보 앞을 쏴. 치솟을 때 말고 날개짓을 멈출 때. 명성이야!
하지만 이성계의 눈에 든 사람은 몰이꾼 서휘였죠.
제법이다. 쏠 줄도 아느냐?
두 번 다시 없을 기회.
드문 재주다. 몰이꾼으로 두긴 아깝다. 무과엔 응시할 테지.
소생 천출이오라.
서면 그저 땅일 뿐이나 걸으면 길이 된다. 길을 내보아라.
이성계의 화살촉을 선물 받은 휘는
감히 받잡습니다. 내 업인 개가 아니라 고려 제일검 서검이다.
드디어 과거 시험으로 향하는 길을 찾게 됐습니다. 운명의 장원전에서 만난 두 사람. 경쟁자가 되어 피도 눈물도 없이 싸우는데요.
하지만 애초부터 결과는 나와 있던 상황.
장원 남선호!
장원급제는 선호에게 돌아가고
이 시간부로 징집을 명한다.
설상가상으로 휘는 영문도 모른 채 군역으로 끌려갔죠. 이 모습을 보고 충격받은 동생 연희는 쓰러지고 마는데요.
전대! 진격!
요동 전장의 선발대로 끌려간 휘는 동생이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모른 채 무조건 싸워야만 했습니다.
가서 공을 세워라. 내 널 곁에 두고 중이 쓰겠다.
그리고 선호는 이성계의 사람이 되어 요동 정벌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선발대가 더 버티면 정벌 불가로는 힘을 잃을 것입니다.
척살대를 꾸려라.
이성계는 그 유명한 위화도 회군을 결심하고 선발대를 없애기 위한 척살대를 꾸립니다. 척살대로 합류한 선호는 선발대를 무참히 짓밟던 중 휘를 만나게 되는데요. 두 사람은 이제 친구가 아닌 적으로 마주하게 됩니다. 앞으로 이들에게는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요? BTV에서 확인하세요.
조선이 대동하던 그때
그들이 있었다.
나의 나라에서는 사실감 넘치는 전투신만큼이나 서휘와 한희재의 가슴 아픈 사랑 이야기가 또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2회 만에 키스씬이 그냥 갑자기 나와가지고 우리 누리꾼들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키 크고 잘생긴 남자 2명에 예쁜 여자 1명. 이게 뭐 지금이든 조선이든 고려 말이든 말이 됩니까? 다 뭐가 있게 돼 있어요. 그야말로 조회수 대폭발, 휘와 희재의 애틋한 모습 준비했습니다. BTV로 만나보시죠. 과거 시험에도 떨어지고 몸은 만신창이가 되어버린 서휘. 다행히 그의 곁에는 얼굴도 마음도 어여쁜 친구 한희재가 있습니다.
좀 괜찮아?
괜찮겠냐?
있어봐. 상처만 가리자. 연이 놀라겠다.
희재는 가진 것 하나 없는 그가 짠하기만 하는데요.
서휘, 부친은 팽형인, 누이는 간질에 막 과시 떨어진 무일푼의 헐렁이.
최악이네.
그게 어때서?
그저 툭 내뱉은 말 같지만 그 어떤 말보다도 따뜻한 위로가 되어준 희재의 한마디. 다 포기하고 죽고 싶었던 하루의 끝자락. 달콤한 입맞춤은 그의 심장을 다시 뛰게 했습니다. 서휘와 한희재의 애틋한 로맨스, BTV에서 확인하세요.
자, 오늘 tv픽, 혼돈의 시대에 자신만의 방법으로 나라를 지키려는 이들의 이야기, 나의 나라까지 만나보셨습니다. 이제 조선 건국이 될 거고 본격적인 왕위 다툼이 시작이 될 겁니다. 진짜 좀 역사가 스포이긴 한데요. 왜 우리 다 알고 봐도 재밌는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일예로 저는 우리 tv픽 다 무슨 말 할 줄 아는데도 봐도 봐도 재밌는 거 있죠? 나의 나라 아직 못 보신 분들은 1회부터 쭉 정주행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TV 프로그램을 골라드립니다. 우리 좋은 건 같이 봐요.
사람을 얻는 자가 천하를 얻는다 하셨습니다.
지금으로부터 10년 전 바야흐로 2009년은 드라마 전성기였다. 그때 그 시절 우리가 열광했던 드라마들. 첫 번째는 2009년 미실 신드롬을 일으켰던 MBC 창사 48주년 특별기획 선덕여왕.
왕이 될 겁니다. 큰 별은 임금의 별이 되고 큰 별의 으뜸으로 진흥 대제가 내려오시니 작고도 약한 나라 신라를 이끄시어 대신국을 이루셨도다.
때는 정복전쟁으로 신라의 영토가 크게 확장됐던 진흥왕 시대.
당치 않사옵니다. 유은이라니요, 폐하. 심기를 굳건히 하시옵소서.
내 천명이 다하고 있느니라.
폐하.
받아 적거라. 내 후계는 태손 백정이니라. 또한 법도에 따라서 왕자 금융과 세주 미실한 모든 정무에서 손을 떼고 날 따라 불가에 귀하도록 한다.
하지만 화랑도의 여자 수장이자 옥새를 관리하는 세조였던 미실은 황후라는 원대한 꿈을 안고 있었기에 진흥왕의 뜻을 순순히 따를 수 없었다.
폐하, 사람을 얻는 자가 시대의 주인이 된다 하셨습니까? 보십시오, 폐하. 내 사람들이 옵니다. 폐하의 사람이 아닌 이 미실의 사람들이 옵니다. 이제 미실의 시대이옵니다.
미실의 손으로 왕위에 오른 백정왕자, 그가 바로 진평왕이었다. 하지만 황후가 되기 위해 압박하는 미실 앞에서 왕은 허수아비가 됐다.
김우직이라 하면 훌륭히 관직을 수행하리라 사료되옵니다, 폐하.
그리하시오. 다 마음대로 하시오.
사실 정권을 틀어쥔 미실이 황후에 오를 수 없던 이유는 진평의 정실부인 마야가 임신 중이었기 때문이었는데.
황후의 태중에 두 가지 맥이 짚힌다 말씀드렸습니다. 쌍생일 것입니다.
어출쌍생이면
성골남진이라.
폐하, 공주님이십니다.
너희들은 모두 신당 밖으로 나가 있거라.
예, 폐하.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진통을 하는 마야 부인.
이 칼이 널 지켜줄 것이다.
아니 되옵니다. 아니 되옵니다.
네가 아기를 데리고 지금 몰래 궁을 빠져나가야 한다.
폐하!
다시금 황후 자리를 넘볼 미실을 알기에 진평왕은 모진 결정을 하는데.
어서 가라는데도!
어머, 안 된다, 소아야. 소아야!
한반도 역사상 최초의 여왕인 신라 선덕여왕의 성장기와 이에 대적하는 최고의 악녀 미실의 대립을 다룬 드라마 선덕여왕.
미실.
북두의 일곱 별이 여덟이 되는 날 미실과 대적할 자가 오리라. 오늘 태어날 성골이.
지금 바로 BTV에서 만나보시길.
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
13주간 주간 전체 시청률 1위, 최고 시청률 37.5%를 기록한 2009년 최고의 일일 드라마 아내의 유혹. 술에 취한 은재를 덮치는 교빈. 그날의 일로 은재는 임신을 하게 되고 교빈 부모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둘은 결혼하게 된다.
도대체 무슨 애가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니? 집안이 좋니? 애를 잘 낳니? 내가 화병 안 걸리고 사는 게 용타 용해.
하지만 가난한 집 출신인 은재는 부동산 졸부인 시댁에서 눈칫밥만 먹으며 하루하루를 보낸다. 그러던 어느 날 파리로 유학을 갔던 절친에게서 연락이 온다.
은재야, 나 에리야. 오랜만이지. 나 드디어 서울 간다.
얘가 정말 미쳤나? 은재는 너한테 친자매 같은 친구고 강재는 나한테 처남이야. 그런데 너랑 나랑 뭘 더 하겠다는 거야?
은재와 약혼자인 그녀의 오빠, 강재를 배신한 에리는 결국 교빈과 내연관계가 된다. 이미 결혼 전 에리와 부적절한 관계였던 교빈. 프랑스 유학 기간 중 에리가 자신의 아이까지 낳아 돌아오자 교빈은 은재를 철저하게 버린다.
야, 너 아이 낳아서 아버지 유산 챙기는 게 목적이었어?
도대체 날 왜 이렇게 괴롭혀요? 당신이 날 죽인다 그래도 나 내 아이 절대 포기 못해요.
그래, 좋아. 그렇다면은 같이 죽는 수밖에.
아!
결국 교빈의 손에 바다로 던져진 은재는 돌아오지 못하고 바닷가에서 은재의 지갑을 발견한 경찰은 자살로 사건을 마무리한다. 그런데
눈 아래쪽 이쪽 부분에 점을 찍고 싶어요. 인상이 달라 보이게 하고 싶어서요.
정말 나 몰라. 지금 연기하는 거지. 어떻게 된 거야? 그날 사고로 기억상실증이라도 걸린 거야? 어? 미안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이 친구는 내 중학교 동창 정교빈, 천지건설 후계자야. 그리고 이쪽은 내가 잘 아는 후배 동생 민소희. 어머니들끼리도 친구분이셔.
안녕하세요, 민소희 씨.
안녕하세요. 만나 뵙게 돼서 반가워요.
자신을 철저하게 모욕한 남편과 내연녀에게 지독한 복수를 하고 새로운 인생과 사랑을 찾아가는 여자의 이야기, 아내의 유혹.
지금 신 앞에 맹세합니다. 정교빈 신혜를 죽이고 지옥 가겠습니다.
지금 바로 BTV에서 만나보시길.